안녕하세요. 초록플라워입니다. 오늘은 좀 작으면서도 귀엽고 예쁜 아이들 소개할게요. 그래도 향은 또 진하게 냅니다. 새콤달콤한 향을 내는 애도 있고요. 여러 가지인데 한번 보시면 얘는 꽃을 이렇게 피워요. 주홍석곡입니다. 크리스티아눔이라고도 합니다. 크리스티아눔. 얘는 밥이 많아서 5만원짜리인데 45,000원 드려요. 4, 5만. 밥이 꽤 많습니다. 다른 거보다 원래 들어오는 애보다 배로 많습니다. 많은 애가 요거 하나 들어왔어요. 이렇게 큰 거 하나 있고, 향이 지금 사탕 같은 향이 나요. 새콤달콤 딱 맞아요. 그런 향이 납니다. 아주 진하고 향기로운 기분 좋아지는 향이 나요. 주홍석곡. 얘는 밥 많고 45,000원 드리고요. 여기 하나 더 있는 거는 39,000원. 얘가 45,000원짜리인데 39,000원 합니다. 요렇게 밥이 한두 개 작아요. 한두 개 아니라 몇 개 작아요. 그리고 근데 여기 얘가 꽃이 피고 졌거든요. 요렇게 졌는데 여기 하나가 더 나오고 있습니다. 꽃이 요렇게 하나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크리스티아눔 39,000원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있고, 또 작고 예쁜 애들 한번 볼게요. 여기는 얘는 푸실라. 얘는 삼계절 꽃이 피워요. 제가 키워보니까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 겨울 빼고는. 얘는 32,000원. 여기 3개 있습니다. 요렇게 꽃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꽃이 또 피었고요. 향도 있습니다. 요렇게 펴요. 푸실라 아주 예뻐요. 이렇게 생겼고, 또 여기는 디체오이디스. 예, 5만원짜리 48,000원 드리고요. 밥은 요렇게 몇 개 됩니다. 5개. 벌브가 5개인데 얘는 원래 요렇게 가늘가늘하게 커요. 디체오이디스고요. 꽃을 보여드릴게요. 디체오이디스가 요런 식으로 핍니다.
티처 어딨어? 화사하게 찐 분홍으로 펴요. 요런 식으로 귀엽게 피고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해황환. 해황환도 이쁘죠. 15,000원짜리 13,000원 합니다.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저 밖에 있는 거 제가 작은 난 한 개씩만 소개해 드려요. 꽃 보여드리려고 밖에서 하니까 꽃을 못 보여드려서 이렇게 계속 옆에서 줄기랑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황환은 꽃이, 얘는 정지송이고 해황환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해황환 꽃이 하얀 꽃이고 향이 진해요. 13,000원이면 괜찮고요. 그리고 설주 이거 제가 밥이 좀 더 있어서 그런지 저한테는 24,000원 들어왔는데 19,000원 드려요. 여기 요렇게 설주, 얘도 향이 있습니다. 꽃 피면 하얀색의 분홍인가, 제가 이 꽃을 안 찾아놨는데 설주예요. 잎도 예쁘죠? 19,000원 드립니다. 어우, 지워졌다. 그리고 여기 금상이라고 요렇게, 얘는 잎만 봐도 예뻐요. 밑에서 계속 밥이 이렇게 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촉촉촉 나오고 있어요. 얘는 19,000원 드려요. 얘가 20,000원짜리인데 여기 금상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예쁘죠? 잎이. 19,000원 할 때 데려가시고, 그리고 여기 포팍스 알바. 포팍스 알바가 이제 꽃이 이렇게 폈다가 살짝 지면서 연두색이 됩니다. 아이보리색으로 폈다가 향이 있고요. 밥은 많습니다. 이렇게 제가 두 개만 일단 먼저 데려왔는데 밖에 더 있어요. 28,000원. 28,000원. 포팍스 알바. 꽃이 나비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얘가 작년에는 좀 비쌌어요. 근데 올해는 조금 금액이 저렴합니다. 얘는 아직 덜 폈네. 포팍스 알바입니다. 28,000원 있고요. 또 엉펑. 엉펑 보시면 밥이 요렇게 생겼어요. 많죠? 엉펑이 분은 얘들보다는 좀 큽니다. 이렇게 커요. 43,000원. 엉펑.
응펑꽃 보여드릴게요. 응펑꽃이 이렇게 핍니다. 향도 진하고요. 예뻐요. 계란 노란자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드리워져요. 꽃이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드리워집니다. 그리고 여기 옥금강 요렇게 있고요. 18,000원 드려요. 옥금강 꽃 보여드릴게요. 옥금강이 얘인강 얘는 아닌데 정지송이고, 옥금강이 어디 갔대요? 사진 찾아놨는데 하얀색입니다. 옥금강도. 여기 있어요. 북이란. 얘가 북이란입니다. 옥금강 하얀색으로 이렇게 피는데 연분홍 섞였어요. 연분홍. 얘가 북이란이라고 합니다. 옥금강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이제 정지송 뿌리가 이렇게 막 나오고 있습니다. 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정지송은 13,000원 합니다. 정지송도 향이 있어요. 정지송 요렇게 꽃이 펴요. 정지송이고요. 이제는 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부용색화, 부용색화입니다. 부용색화가 두 개 있는데 요렇게 쭉쭉 뿌리가 막 나오고 있죠. 얘는 32,000원 드리고요. 밥이 이렇게 생겼어요. 많아요. 얘는 26,000원 드릴게요. 이거 같은 금액인데 제가 밥이 한두 작다 싶어서 26,000원 드려요. 부용색화꽃이 진짜 예쁘죠? 얘가 아니고 부용색화 여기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핍니다. 부용색화 그죠? 이렇게 피고요. 여기 성희가 이렇게 나오고 잎이 줄기에 뿌리 쪽에 이렇게 검게 나와요. 성희는 블랙으로 나옵니다. 여기 밑에가 블랙색이에요. 꽃이 피었던 애인데 이렇게 꽃대 있죠. 여기 꽃대 있는데 피고 졌어요. 성희는 19,000원 드리고요. 성희 꽃이 아주 예뻐요.
이런 식으로 핍니다. 피면서 향도 있어요. 성이 예쁘죠? 19,000원. 부작하면 더 좋아요. 이런 작은 애들은 다 부작하면은 잘 됩니다. 좋아요. 엉콩 보여드렸고, 세로누아. 세로누아도 밖에 많이 있는데 두 개만 데려왔어요. 지금 밥이 많아져서 이게 가져가시면 촉이 나오고 있죠. 분갈이 해야 될 듯요. 이 뿌리가 막 옆에 지금 꽉 차졌는데 제가 한참 키워서 이런 식. 이분은 이분보다가 이분은 커요. 그래서 지금 뭐 얘보다는 덜 복잡한데 밥은 비슷합니다. 세로누아가 35,000원인가 32,000원 드려요. 세로누아 꽃 보여드릴게요. 잎이 자그마한 이쁘죠? 얘도 부작 너무 예뻐요. 부작하면 요런 식으로 핍니다. 세로누아 주홍색으로 펴요. 그리고 체리부케. 체리부케 얘가 금액이 15,000원? 체리부케가 금액을 안 적어놨네. 예. 체리부케는 꽃이 진짜 부케처럼 생겼습니다. 보글보글 요렇게 아주 예뻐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여기 같은 한 개 있습니다. 같은이 아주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데 38,000원. 같은은 꽃이 좀 특이합니다. 어떻게 하면 같은 꽃이 이런 투구처럼 생겼어요. 같으니 한 개 있습니다. 요거 데려가세요. 하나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 파이콘볼. 파이콘볼도 지금 제가 키우고 있어서 이렇게 촉이 엄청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마 꽃 물고 나올 겁니다. 조금 뻥냥하긴 한데 여기도 이제 제가 두 개 데려왔는데 이런 분에 심어져 있기도 하고, 파이콘볼이 굴피도 있습니다. 굴피 부자 요렇게 얘도 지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촉이 신화가. 얘도 이거 32,000원 드릴게요. 파이콘볼 꽃이 아주 예뻐요. 얘도 파이콘볼이 요렇게 펴요. 찐노랑이죠. 주홍 가까운 이런 식으로 핍니다. 아주 예뻐요. 32,000원 드려요. 제가 한참 키웠는데 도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프레이.
스프레이 반다 스프레이입니다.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가 지금 길게 이런 식으로 있어요. 뿌리 쭉쭉쭉 뿌리가 막 이렇게 길게 나오고 있는데 반다, 미니 반다예요. 이렇게 한 번 안 됩니다. 여기 지금 제가 3개 데려왔는데 이렇게 꽃대 나오고 있고요. 뿌리 이런 식으로 미니 반다. 얘도 지금 어휴, 뿌리가 얘는 또 더 기네. 이렇게 꽃이 얘가 제일 길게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얘가 스프레이라고 합니다. 얘 꽃이 얘 지금 7만원짜리 65,000원 드리고요. 미니 반다 스프레이. 꽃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에, 아니, 흰색에 보라색으로 피는데, 보라하고 섞여 피는데 살짝 보랏빛이 나고 있어요. 흰색이랑 보라랑 섞여 나옵니다. 스프레이가 이런 식으로 펴요. 얘는 지금 꽃대가 조금 작네요. 얘들은 조금 더 길어요. 보시면 더 깁니다. 더 길게 나와요. 쟤는 더 어린 것 같아요. 작은 난들 오늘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작고 귀엽지만 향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아까 포팍스알바 보여드렸나요? 제가 여기 포팍스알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꽃이 아이보리를 폈다가 지금 연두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지면서 이렇게 꽃이 많이 펴요. 밥도 많고요. 제가 두 개만 데려왔는데 포팍스 알바가 작년에는 이거 좀 금액이 있었습니다. 원래 좀 저렴하네요. 이게 보시면 28,000원. 포팍스 알바 밥이 이렇게 많은데 꽃이 얘는 지금 꽃몽울이 아직 덜 폈네요. 28,000원. 얘는 다 피고 밖에 있는 거는 또 비슷해요. 다 비슷합니다. 밥은 다 비슷해요. 제일 무난한 거 데려온 거예요. 더 좋은 거 데려오고 뭐 그렇진 않습니다. 보내면 또 보내면 틀리다 하시니까 다 비슷해요. 포팍스 알바 이런 식으로 핍니다. 아주 귀한 애예요. 꽃이 특이하게 핍니다. 이런 식으로 연두색으로. 얘도 향이 있고요.
잎도 초롱초롱 귀엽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귀여워요. 부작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코팍스 알바. 알바입니다. 그래서 오늘 작은 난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데려가셔서 부작 한번 해보세요. 얘들도 부작 다 됩니다. 반다도. 감사합니다.